자, 다음 참가자분 예, 예.
전 일어서서 받을게요. 들어오십시오.
살살 걸어주세요, 살살.
앉아있어, 앉아있어. 쫄지마, 앉아있어.
많이 컸네. 잘 있었어?
넘어갈 수 있어, 요거?
넘어갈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유연하시네.
안녕하세요, BJ 맨만숙입니다.
텐션 봐.
예?
이야.
궁금한 게 있어요. 한 명씩 대답하세요. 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아니, 여행을 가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여행 가가지고 춤추고 막 노래 부르는 거 그런 거 보려고 지금 그런 거예요?
저는 볼 겁니다. 예.
그래도 약간
그러니까 내 계획은 딱 이거야. 나 뽑고 예쁜 역캠 뽑으면 야, 그림이 기가 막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이름 이야기 되죠? 예.
예.
예, 이름 기현주, 나이 30세, 키 162, 몸무게 48.
거꾸로 됐죠?
아유, 허리둘레, 허리둘레. 이거 말고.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예, 몸무게 줄 몰랐어요. 네네.
주량 없어요.
예, 주량이 없어요. 이야. 아, 그리고 어떤 분, 그 앞에 분이 1박 2일이 된다고 가산점. 저 49박 50일 됩니다. 바로 가능하고. 그리고 이런 게 있습니다. 저랑 단둘이 뭐 이렇게 잠방을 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니까.
아니, 이거 묻고 싶어.
굉장히. 네네.
아, 선장씨, 그럼 만숙이는 그러면 그 잠방 가능하십니까?
그 여자친구가 제일 안심하고 보내주는 안방이 만숙이 형 안방이에요. 만숙이 형.
그렇죠.
예.
진짜. 그리고 이쁜 여캠들 둘이 놔두면 트러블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 온 여캠들 제가 다 친해졌습니다. 제가 17명 다 친해졌어요.
갑이야.
친화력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죠.
요리도 진짜 잘하셔.
아, 요리.
진짜 잘하셔.
자신 있는 요리.
제가 먹어봤거든요.
자신 있는 요리 일단은 박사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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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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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들어. 말을 끝까지 들어요.
끝까지 들어.
야, 박사장 깨박이가 좋아하는 한식. 그리고 기가 막혔잖아요. 여러분 아시죠?
진짜 맛있어.
그리고 우리 킴성태가 좋아하는 술안주.
아니, 심사위원분들, 예? 제가 약간 좀 제안하고 싶은데 이번에는 무조건 짐콘으로 데려가는
네.
예전에 한 일화가 있었는데 제가 만숙 씨랑 합방할 때
네. 네.
네.
다음날 캠이 기울었거든요. 캠 기운 줄 알았는데 알고 짐 기울었어요. <laughs> 캠이 이상하게 나오면 아무래도 내 각이 이렇게 진짜 알 거예요. 캠 기운 줄 알고 캠 계속 맞춰봤어. 이게 아니고 짐 기울었더라고.
아니, 그러면 이거 또 준비한 거 있나요?
네. 제가 이제 짐꾼이다 보니까 힘이 얼마나 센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깨박이를 좀.
네네네. 아, 그러면은 아.
어머?
오! 오! 오!
나 들어가신다. 안녕히 계세요.
아, 제가 마지막으로 묻고 싶은 게 스태프들이랑 합방하다가 예, 그 원앙 소리를 한번 낸 적이 있어요.
네네. 아니 그 이제 원앙 소리를 또 레전드 찍었지 않습니까? 원한 소리 내자마자 저는 이렇게 되게 그냥 슬프게 또르르 나 여자친구 우는 줄 알았는데 우와! 이렇게 저도 몰랐어요. 저도 그렇게 제가 운지 몰랐어요.
아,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또 만숙 씨 하고 싶은 말.
저를 뽑아주신다면 이 셋 중에 한 명과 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BJ 맨만숙이었고요.
뽑으면 안 돼.
네, 즐겨찾기 여러분 알람 설정 갈게요.
안 돼.
네,
네, 17번 맨만숙이었습니다, 여러분들.
7번
다음 분이 이거 내가 근데 대포장이 이분 매길라고
매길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BJ 러아입니다.
야,
안녕하세요.
BJ 러아시고 나이 24살, 몸무게는 뭐 돌덩이, 혈액형은 오빠들의 이상형, 출생지는 미라마 페카도.
이상형.
주량, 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냥 주량이 지금 맥주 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이라고 하는데.
네. 조금 잘 마신다 이렇게 말하려고 왔는데 근데 술먹방 해보셔서 아시잖아요.
알지.
네, 저 잘 마십니다.
야, 러아 근데 1년이 됐네?
네, 벌써 1년 됐어요.
야, 벌써 1년이야?
야, 그 첫 합방을 또 나랑 했거든.
첫 합방은 당신 아닌데 어떻게 보면 첫
알려.
딱 말씀해보세요.
아니,
러아씨. 아, 러아씨 딱 말씀해보세요.
그래.
아니, 그 당신을 그 처음에 그 깨박이가 그 했습니까?
네.
아니면 킴성태가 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요.
아, 야, 궁금하니까.
과연 러아를 발굴한 건 킴성태인가 깨박인가?
아, 또 시작. 아니, 네. 저를 발견한 건 깨박이 오빠도 성태 오빠도 아니라 대포 형님이십니다.
아이씨.
맞잖아.
마지막에 넣은 이유 알았네.
아, 진짜 그렇게 한 거지. 근데 성태 오빠가 살리긴 했지.
아, 그러면은 아, 킴성태 때문에.
짜장궁에
이런 요망한 년을 받아.
그다음 경력상 보시면은 화장품 가게 얼굴 마담.
네. 네. 아니, 원래는 그래가지고 그 여행 멤버 중에 한 명은 재밌는 사람, 한 명은 예쁜 사람.
네네네.
둘 중에 한 군데는 들어가려고 그렇게 써놓은 건 맞는데 저는 이미 틀린 것 같습니다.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이게 개인적으로 박사장 씨가 본인 방송 진짜 많이 보는 거 알고 있죠?
네.
볼 때마다 아빠 민수하고 지금 눈도 못 마주치는데.
아니 예, 진짜 거짓말이고 너 방송 맨날
개인적으로 질문 좀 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보지.
봐.
이거는 근데 면접이니까.
아니 이거 막간에 그러면은 3초만 눈빛 교환만.
눈빛 교환 한번. 눈빛 교환 한번. 아까도 한번 앉아가지고 3초도 못 바라봐?
예. 아, 근데 씨발 아무도
저는 나갈 수 있으면 나갈 수 있죠. 예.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그럼 3초 동안
이게 담력 테스트입니다. 이런 계산 일종의 담력 테스트라고 보시면 되고.
얼마 전에 그 여자친구 핸드폰을 보니까 러아씨 즐겨찾기가 돼 있더라고요.
네네.
예. 그래가지고 예. 셋. 예.
소원 성취했다 너?
뭘 소원 성취 내가 말한 적이 없는데.
맨날 그렇게 이렇게 쳐다보고 아주 대놓고. 아유 씨발.
아니 저는 그냥 아니 저는 근데 이거 저는 이거 그냥 팬심이고.
웃기는 웃겨냐.
예.
아, 그러면은 러루라기 한 조금만.
그러니까 마지막 누나니까
약간만.
아, 조금만.
마지막 오래 기다렸으니까 바로 오래
조금만. 조금만. 아, 근데 이게 15kg 찐 거야.
러아 씨는 살찐 게 더 이뻐요, 제가 보기엔.
그냥 제가 예쁜 게 아니고.
아니 사심이 아니라 진짜로.
사랑 고백하러 왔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러아 씨는 살찐 게 더 이뻐.
왜 이래?
아 개인적으로.
무슨 짓이야 이거.
아, 네, 러아씨. 안 본 사이에 많이 뻔뻔해지셨네.
네.
<laughs> 러아씨는 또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저 이제 뭐 보라 합방 진짜 잘하니까 믿어주시고 뽑아주세요.
그럼 그럼.
아니, 입담이 진짜 많이 늘었어.
그래.
자신감이 진짜 보기 좋아, 자신감.
러아가.
아, 그럼요.
그렇다니까.
그럼요.
입담 엄청 많이 늘었어.
그렇다니까요. 씨발 뭐야.
<laughs> 아, 그래.
아, 당신 몇 번이야?
맞장구 맞.
아, 몸 몇 번이에요? 저 이따 말씀드릴게요. 예. 로아 씨가 18번이니까 예, 말씀하시고 예.
18번 김러아입니다.
아, 러아 18번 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네, 마윙.
러아. 자, 그러면은 이렇게 돼서 총 18명.
와, 끝났다.
아까 사전에 말했듯이 저희끼리 상의해가지고 일단 마이크 끝나면 저희끼리 상의한 다음에 한 분을 뽑을 거고, 그 다음 1번부터 17번까지 여러분들 투표해가지고 민심 반영해서 한 분 뽑아가지고 총 2명으로 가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네. 네. 네네네.
일단 3명 뽑자라는 채팅창에서 의견이 많은데 네네.
아니, 그거는 어차피 저희가 여러분들 또 뭐 게스트식으로 부르면 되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예.
투표 결과에서 보여주지 마시고 어차피 계시니까 그분 입장해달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그게 낫겠다.
그분 입장으로 여러분들이 뽑은 분입니다, 여러분들.
맞아. 그게 낫겠다.
투표 결과보다. 자, 여러분들이 뽑으신 분
감사합니다. 예! 와, 진짜?
만수경님 진짜
우와.
2등이 누구예요?
2등이 러아씨.
2등이 로아 씨
아, 로아가?
네네.
2,800표.
와.
와. 우시려고 하네. 울려고 하네.
어.
와! 왜 울려 그래?
왜?
소매 씨.
왜 그래?
네네.
왜 그래?
소매 씨고 저희가 아니 소매야, 근데 미안한데 이번에 같은 일이 됐으니까 나 질질 짜고 막 그런 거 싫어. <laughs>
이런 스타일.
가짜였어요, 가짜.
그래도 마지막 이렇게 됐는데 마지막으로 또
네. 네네.
소감이 어떻게?
어떻게 소감 한 말씀?
만수 형님부터 시청자분들이 뽑아야 될 만수 형님.
아, 진짜 5개월 만에 합방을 왔는데 합방 제의도 굉장히 많이 왔었는데 제가 멘탈 회복 때문에 계속 안 나갔다가 첫 번째 스타트를 어디로 갈까.
맞지. 아, 우리가 첫 번째 스타트야?
네. 5개월 만에 첫
아.
아.
번째 스타트가 깨박이 방송을 가는 게 제일 편하지 않나 싶어서
쉣.
네네.
오게 됐는데 이렇게 좋은 오디션에 이렇게 좋게 또 크루가 돼서 정말 책임감 있게 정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만숙이.
오!
올라오겠다, 올라오겠다.
아, 엉덩이가.
아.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내려갈게요.
<laughs>
지금까지. <laughs> 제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매씨.
소면님, 저희가 뽑은.
아, 네, 진짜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투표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한 달 장기 휴방하고 처음 하는 합방인데
잘해가지고. 아.
아.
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간절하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케이, 소매씨. 그리고 나머지 그 지원해주신 분들도 너무 좋았는데, 아, 이게 좀
아쉽게 지금 멀리 계신 분도
아쉽게.
아니, 왜냐하면 또 게스트성으로 또 한 번씩 우리 놀러 갈 때 한 번씩
있고.
그렇지.
부르면 돼요, 여러분. 그러면 혹시 지금 남아 계신 분 해가지고 다 같이 인사하는 걸로 어떠세요?
아, 제가 그 오늘 져가지고
아, 잠깐만요. 그 전에 또 굼벵이 드셔야 되니까.
아, 맞다. 공댕이 드셔야 되니까.
아니, 여러분들 그 굼벵이 먹는 거 직관하실 분 나오셔도 됩니다.
예. 예.
네네네. 아, 여러분들 오늘 깨박이가 쏘기로 했습니다.
야!
아, 내가 사야지.
여러분들 또 오늘 저에게 보약을 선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리액션 보소.
야, 진짜 개콘서트 방청객 같아.
아, 이거 너무 이거 보이세요?
아니, 야, 잠깐만, 만숙이 입맛 다시는데?
얼굴? 얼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